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어, 본문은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모두를 삼고 있는데 너무 길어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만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오 면 전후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사백칠십오 면 전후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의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아나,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큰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도대에서 매우 놋을 빼앗으니라. 하닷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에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서 얻은 노략과 같이 드리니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모든 전쟁에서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무엘하, 사무엘하 칠 장 말씀을 보면 이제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어, 자신의 성 안으로 그 하나님의 궤를 이제 모시고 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그날에 다윗에게 이제 언약을 주시죠. 이제 너의 통치권이, 너와 너의 그 후손의 통치권이 영원하리라라는 그 언약을 주십니다. 우리, 어, 우리가 소위 이제 소위, 소위 다윗 언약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고, 지난 금요일 날 우리 목사님께서 굉장히 어, 상세하게 또 어, 필요한 부분을 잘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 다윗 언약에 이어서 본문이 이어지는 것이죠. 언약하신 대로 이 다윗이 굉장히 강했다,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강했고 또 여러 나라를 이제 정복했다라는 말을 이제 시작을 하죠. 특별히 일 절을 보면 블레셋, 또 이 절에서는 모압, 삼, 사 절에서는 소바왕 하다데셀을 기록을 하고 있고, 어, 특별히 이제 하다데셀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 또 어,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았다. 거의 삼, 어, 삼만 명이 넘는 그런 이제 사람들을 사로잡은 것이죠. 우리나라 현대 육군 조직을 보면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그 위에 더 단위도 있긴 하지만, 어, 큰 조직 중에 하나가 사단입니다. 사단. 어떤 뭐 특히 이제 지역을 이제 관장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 이 사단의 인원을 통상 한 일만 명 전후로 이제 잡죠. 그런데 오늘 보면 뭐 한 이만 칠천에서 삼만 명, 삼만 명 정도의 이 사람을 사로, 사로잡았, 사로잡은 거죠. 뭐 통합이 아니라. 그럼 거의 사, 세 개가 어, 넘는 사단의 규모를 어, 사로잡았다라는 사건인데, 굉장히 어, 큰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굉장히 큰 전쟁에서 큰 승리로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오 절에서는 다메섹 아람 사람들이 소바 왕을 도우러 이만 이천 명이 어, 쳐들어왔다가 죽고 나머지는 다윗의 종이 되어서 조공을 바쳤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눈여겨볼 곳이 일 절의 말씀인데, 일 절을 보면은 블레셋의 메덱 암마를 어, 빼앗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여러분, 어, 쉽게 얘기해서 블레셋이 어디입니까? 어, 우리가 다윗의 이스라엘의 그 대적하면 어디를 생각합니까? 가장 먼저 블레셋을 이야기하게 되지요. 어, 가장 옆에 있으면서 또 틈만 나면 쳐들어왔던 그런 대적의 상징이 블레셋입니다. 그리고 그 블레셋의 블렉 암마, 메덱 암마라는 곳을 쳤다라는 것이죠. 제일 대표적인 이야기가 이제 삼손 이야기죠. 삼손이 어, 소라 땅에 머물면서 자꾸만 이제 블레셋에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옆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지금도 성지에 가면은 뭐 가장 옆에 있는 흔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 그 블레셋 지형, 지경이죠.
블레셋에 있는 들릴라라는 그 여인과 사귀게 되면서 어, 한마디로 이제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가까이 있었고 언제든지 어, 와서 어, 괴롭힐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블레셋입니다. 특별히 이 메덱 암마라는 곳은 역대상 십팔 장 일 절을 보면은 가드와 그 동네, 어, 가드와 그 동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가드 뭐 어디라고 한, 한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에 있는 이 주요 도시들을 총칭하는 그런 단위, 어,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요 도시들을 다 장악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적의, 대적의 핵심부를 완전히 장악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블레셋을, 다윗이 블레셋을 정복한 이후로 다시는, 어, 성경에 언제까지냐면은 히스기야 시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망하는 그때, 그때까지는 다시 이 블레셋이 아예 언급하지 않, 않았습니다. 전혀 나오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승리는 대적을 완전히 승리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승리의 비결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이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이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니라. 여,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한 십오 년 정도, 십오 년 정도를 사울에게 쫓겨서 광야에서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 유다를 통치하기는 하지만 또다시 칠 년을 어, 기다렸지요. 그러나 어, 이제는 온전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고 모든 대적과 모든 전쟁에 있어 이기게 하시는 그 복을 누리게 합니다. 누리게 됩니다. 인생은요, 항상 승승장구하지는 않다는 것이죠. 길한 날이 있기도 하고 또 전에는 수없이 곤고한 날도 있었지만 어, 오늘 여러분의 삶이 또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온전히 인내하고 연단되어서 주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날에 어, 정금같이 주 앞으로 나아가고 주의 큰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하마당, 하맛 왕 도이가 아들 요람을 보내서 문안하고 조공을 바쳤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너 다윗의 이름이 너무나도 어, 위대했기 때문에 다윗의 명성을 듣고 두려워서 그 대적들이 스스로 화친을 맺자고 이제 쫓아오는 그런 그 경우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십일 절을 보면은 그들이 가져온 조공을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기록합니다. 조금 전 말씀에서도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고, 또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가져온 조공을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기록하는 것이죠. 이 점이 다윗과 사울, 어, 사무엘 상에서는 이 사무엘 선지자, 선지자가 나왔고 사울이 나왔고 이 다윗, 이 세 명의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았죠. 그런데 이 사무엘 하에서는 이제 다윗과 사울을 계속해서 비교합니다. 근데 이, 이 점, 이 하나님을 높여드렸다라는 점이 이 다윗과 사울에게서 비교되는 그 모습인데, 특별히 사울은 이 아말렉 사람, 처음 어떻게 보면 첫 전쟁이 될 수 있겠죠. 대적과 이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을 이기긴 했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으니까 이기기에는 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말렉 왕 하가 아각이라는 사람을 살려두고, 아각뿐만 아니라 어, 살찐 짐승들을 다 살려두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소유로 삼으려고 집 있는, 자기 집 있는 쪽으로 갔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어, 잠시 한 절 내에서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어, 이렇게 어, 어떤 이야기냐면 그 전쟁, 아말렉에서의 그 전쟁이 자신의 힘이고 자신의 공인 것처럼 어, 여기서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 기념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써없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울 자신이 이전에는 힘이 없던 그 나라의 왕이 되어서 어, 아말렉이라는 이 사람을 이겼다라는 그런 내용을 기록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 기념이라는 것은 사울 자신을 높였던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게 하십니까? 어, 여호와께 조공을 드렸다. 그 전쟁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렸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사울과 다윗을 보실 때 어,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어, 살찐 양과 또 짐승의 기름이 필요했던 것은 아니죠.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고 하나님을 높일 줄 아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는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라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온 힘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쉽게 새번역 성경에서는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백성을 공평무사하게 다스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그 후의 말씀 십팔 절까지 보면 이제 왕을 보필하는 나라의 그 강, 어, 강요들을, 강, 어, 관료들의 그 명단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길어서 읽지는 않았습니다. 특별히 십오 절을 보면 요압은 군사령관으로, 여호사밧은 사관, 또 사독과 아히멜렉은 제사장으로, 어, 스라야는 서기관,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했고 이 다윗의 아들들이 대신이 되었다라고 이제 십팔 절까지 기록을 하는데, 특별히 십칠 절을 보면은, 어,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 아비아달의 아들, 어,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라는 말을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혹시 기억나시겠습니까? 이 사람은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제사장 아히둡이라는 사람에게 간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어, 제사장만 먹는 그 떡을 먹죠. 진설병을 이제 얻어 먹고 거기 있었던 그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나왔는데, 그 소식이 사울에게 들려져서 사울이 쳐들어와서 제사장들을 다 죽인 일이 있죠. 어, 아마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때 제사장들이 다 이렇게 모두 죽게 되는데, 어, 한 명, 이 아히둡의 아들 한 명만, 어, 도망을 나와서 다윗에게 가는데 바로 그 사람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아비아달의 아들, 그러니까 아, 아, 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어, 제사장의 아들로서 계속해서 이제 다윗을, 다윗과 함께 도망을 다녔겠죠. 그러다가 이제 제, 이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바로 그 아비아달의 아들이, 어, 이, 이 다윗의 어, 아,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이라는 사람, 사람이 이 다윗 왕국의 첫 제사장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 이제 십팔 절을 보면은 조금 주의 깊게 눈여겨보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누굽니까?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라고 기록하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이스라엘 땅에 유입된 외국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일민족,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단일민족이라고 하고 이방 사람들을 굉장히 배타적으로 여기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 사람들은 외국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왔었는데 바로 그때 이 외국인들도 함께 왔었다는 사실입니다. 또는 어, 이 다윗이 여러 가지 싸움을 할 때 어, 어, 대적과 싸움을 할 때 어, 함께 싸웠던 그런 이제 이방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다윗은 자신, 어, 다윗은 자신의 소유와 기득권을 누려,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억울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다 포용하고 또 그들과 함께하며 또 돌봐주고 이제는 그들이 다윗 왕의, 이 다윗 왕국의 구성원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그러한 이제 대상들이 있는데 구약에서는 과부, 객, 이 객이라는 것은 이제 외국인들을 이야기하죠. 과부, 객, 고아, 나그네 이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열거하고 그들을 위해서 율법이 많이 이제 기록된 조항들이 있고 그들을 자꾸만 이제 섬기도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여자, 또 세리, 죄인 이런 사람과 함께 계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외국인 아니면은 이제 다윗에게 도망왔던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세상에서 보면은 세상에서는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인기 있고 그들이 인정을 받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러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과 함께 하셨고 다만 그들이 주님께 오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죄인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다시 말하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이 여러분이 오늘 힘들고 어, 또 내가 가진 것이 없다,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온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천국의 주인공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에서 약하고 고난의 삶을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멍하지 말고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위대한 말씀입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나라에 높여 주실 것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있고 능력 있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어, 관료로서 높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세상에서는 약하고 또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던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바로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붙들 때 우리를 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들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많은 대적과의 싸움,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이날이 되도록 주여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